자, 산드로고요.
또 들어갑니다. 이번에 엄지성.
자, 엄지성입니다. 엄지성 오른발 골키퍼 다리 사이로 들어갔습니다. 엄지성 오늘 경기 골을 기록합니다. 아, 스코어 4대0 광주.
야, 이번에 골키퍼 가랑이 사이를 공략한 엄지성의 대담한 슈팅 선택이었는데 그 전에 산드로 선수의 연계 좋았고요.
예. 야, 오늘 터지네요. 드디어 엄지성도.
네, 이우혁이 따라가죠.
자, 영어 빠졌어요.
깔아줬습니다. 자, 엄지성 슛! 들어갔습니다. 엄지성의 골입니다. 엄지성 선수가 오른쪽에서 대각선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엄지성 선수 그동안은 발목 부상으로 좀 많은 최근에
잡았어요. 허율 반대쪽 방향 전환 돌려놨습니다.
이렇게 방향 전환이 됐을 때 빠르게 도와줘야 되는데
엄지성 먼거리 슛!
아, 엄지성!
원더골 엄지성!
아, 도와주는 선수 없으니까 본인이 혼자 해결을 합니다.
와, 1대1 동점을 만들어낸 엄지성의 그야말로 원더골이었습니다.
야, 앞에 수비가 한 3명 정도가 있었는데 아, 이걸 옆으로 쳐놓고 그냥 어우, 어떻게 저게 감겨 들어가죠? 말이 안 나옵니다, 진짜.
와, 정말 뭐 그림 같은 슛으로서 골망을 흔들어냈던 엄지성.
자, 여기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엄지성 선수가 이제 그렇죠.
자, 이런 거죠.
예.
자, 엄지성 오른쪽에 헤이스가 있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엄지성, 엄지성 골!
들어갔어요.
엄지성. 자, 결국 엄지성 네.
이거예요. 네. 그러니까 엄지성 선수가 분명히 전반전 초반에는 내가 알고 있던 엄지성이 아닌데라는 느낌을 많이 줬었는데 전반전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점점 더 많이 풀린 듯한 느낌을 줬거든요.
네.
아, 근데 이 후반전 들어오자마자 결국 선취골을 뽑아내네요.
그렇습니다. 엄지성 선수의 이제 골이 나오면서
허율 쪽이에요. 자, 이민기도 함께 달려가고 있습니다. 김선민이 어느덧 커버를 들어옵니다. 그대로 흘려보내줬고 엄지성! 엄지성이 리드를 가져옵니다. 완벽한 교체 카드가 적중합니다.
야, 지금 연계 과정 100점. 엄지성의 마무리 200점이네요.
올 시즌 리그 4호 골을 달성하고 있는 광주의 자랑 엄지성입니다.
압박 들어갑니다.
압박, 전방 압박합니다.
예.
전방 압박해요.
아, 밀렸어요.
전방 압박합니다.
밀렸습니다. 자, 마이크 들어가고요. 자, 정면 엄지성 골!
엄지성 걸렸어요.
엄지성입니다. 광주의 추가골이 터지면서 스코어 2대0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마이키 아주 그러니까 이 상대 진영에서 이게 원래 강주였거든요. 강한 압박을 통해서 커팅해가지고 바로 카운터 때리는 것. 이게 카운터예요. 그러니까 이 카운터로 상대 진영에서 커팅을 하고 압박을 하기 때문에 아주 손쉽게 카운터를 때릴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걸리네요.
이러면은 오히려 광주의 기회인데요. 측면에서 발빠른 엄지성입니다.
자, 엄지성 여기서 뭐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면 감아 때릴 수도 있고요.
자, 박스 안쪽. 네, 산드로 들어가 있고요. 엄지성의 오른발 슛. 자, 흘러나왔어요. 헤이스, 헤이스 올렸고 헤이스 들어갑니다.
골!
광주의 세 번째 골이 터집니다. 스코어 3대 0이 됩니다.
아, 이거는 뭐 엄지성 선수의 감아차기 예상하고 있었던 그 슛이 나왔고, 자, 김영근 골키퍼가 1차적으로 막았는데 거기에 대한 방어.
네. 자, 중앙 쪽에서 벗겨내면서 연결됐습니다. 왼쪽에서 볼을 잡고 돌파하는 엄지성입니다.
자, 엄지성 감아 때릴 수도 있고요.
한번 접고 엄지성의 왼발. 자, 수비가 됐고요. 자, 충돌 밀렸습니다. 꾸준히 돌리면서도 들어가는 선수마다 제 역할을 다 충분히 해주고 있으니까요.
네.
팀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김정용 감독의 모습입니다. 좀 표정부터가 답답한 모습이죠.
네.
양 선수가 부딪혔는데 이마저도 이민기가 이겨냈습니다.
야, 이민기 선수 오늘 뭐 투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정말 그 외모로는 저희가 <laughs> 쉽게 가늠할 수 없는 아주 부드러운 그런 슈팅으로 아주 그림 같은 장면을 만들었죠.
네, 자 지금도 오른발 슈팅 왼쪽 벗어났습니다.
오늘 엄지성 컨디션 좋습니다.
네,
종횡무진합니다. 완전 깨주는 멋진 골이었죠.
맞습니다. 자, 광주가 중앙 다시 볼을 밀면서 엄지성의 패스가 왼쪽 측면까지 도달. 자, 뒤로 물러나다가 볼 뺏겼습니다. 자, 중앙 쪽 엄지성의 패스! 최강훈 다리 통과. 네.
그렇게 되니까는 항상 숫자가 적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승격을 하게 된다면 일부 리그에서의 그 어떤 강팀들과의 승부도 기대가 되고요.
아, 여기서 네, 자, 엄지성이고요. 네. 자, 뽑아낼 때 안영규가 볼을 밀어내면서 다시 왼쪽 측면 엄지성 돌아섰습니다. 엄지성입니다. 자, 엄지성 빠른데요.
와, 이걸 네.
하프라인 돌파. 엄지성 태클까지 피하면서 자, 엄지성의 몸놀림 가벼워 보입니다. 자, 수십 미터 돌파에 나오면서 아, 그러나 여기서는 걸렸습니다.
아, 마지막 패스가 네.
네. 반대편 엄지성이 달라고 손짓을 하고 있는데 봤어요.
봤어요. 자.
봤습니다. 엄지성.
아, 퍼스트 터치 정말 잘 세워놨어요.
예. 자, 예쁘게 세워놓고 엄지성 들어가는데요.
빠지나요?
자, 세 명째는 마지막.
김포는 최민성 선수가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해 있고요. 자, 김포를 만나서 지금 한 골을 얻어 맞았어요.
네.
엄지성입니다. 오른쪽 봤어요. 빠져들어갑니다. 자, 떨궈놓고
아, 이거 좋아요. 아, 엄지성.
자, 주고받는 패스 벗겨냈어요. 가볍게 벗겨냅니다. 엄지성입니다. 엄지성. 자,
자, 좋아요.
다시 또 역공입니다. 굉장히 빠른 공격이 양쪽에서 번갈아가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엄지성. 헤이스 쪽 약간 길죠.
아, 엄지성 선수.
박스 쪽 중앙 쪽에서 오른쪽 크게 열어줬습니다.
네.
길게 들어와 있거든요.
예.
예, 엄지성 뛰어요.
자, 지금의 패스 엄지성 가슴으로 받아놨습니다.
자, 돌아서고 있는 엄지성 중앙쪽으로 파고들다가 패스 연결. 자, 허율이 뒤발로 내줄 때 광주 시차요. 예, 맞아요.
광주 시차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이고 있는데 이거 요리조리 아 이거 경고예요.
자, 지금도 올라가다가 다리 걸렸습니다. 예,
지금도 경고에 나오죠.
조수철 경고입니다.
예. 자, 이거 부담스러운데요. 예.
지금 이용혁 한 장 안고 있고요. 조수철까지
그렇죠.
경고 두 장째가 나오고 있는 부천입니다. 자, 또 한 번의 광주의 공격 왼쪽에서 이으뜸 주고 엄지성 오른발 박스 안쪽 밀어 넣었습니다만 밀어낸.
아래에 지금 아이 패치가 상당히 또 인상적인 정미 골키퍼입니다.
네, 제가 몰라서 그런데 저 아이 패치는 뭐죠?
이제 대낮에 이제 야구 선수들이 많이 자, 왼발로 자 올려줬어요.
크로스까지 왔고요.
잡았어요. 허율 슛! 다리 쪽.
아, 허율 선수.
자, 세컨 볼 일단 뒤에서 엄지성.
다시 한번 엄지성. 아, 여기 오른발을. 아, 좋은 패스!
자, 찍어서 이으뜸 슛! 지금 이제 순간적으로 엄지성 선수가 돌아서면서 패스 굉장히 좋았고요.
아, 굉장히 좋아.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에 왼발로 건드렸던 아하.
아, 여기서 마지막에 발끝에 맞으면서 공이 제대로 가지 않았.
안쪽 주면서 뛰어서 왼쪽으로 이으뜸 뛰어 들어갑니다만 먼저 공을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네. 잘 봤죠. 아, 올라가야 돼요.
이정빈
네.
골라인 근처에서 크로스 잡아주고 바로 던져줍니다.
아, 네.
신동훈 왼쪽으로 성큼성큼 올려줄 듯 하다가 멈췄고.
로서는 경기를 주도했었는데 답답하던 흐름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광주의 자, 페널티킥 출발했습니다. 자, 슛 골!
네.
자, 선취골 기록하는 광주입니다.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엄지성 선수가 너무 여유 있게 <laughs> 페널티킥을 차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 경기 때.